가족끼리 좋은 공기와 자연을 즐길 수 있고 맛있는 음식도 해먹는 캠핑 문화가 대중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부주의로 인한 화상사고의 위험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캠핑 중에 일어날 수 있는 화상사고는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철수네 가족은 주말을 맞이해 가까운 산으로 캠핑을 왔어요. 우리 가족 사진 찍을까? 무엇이 사고의 원인이었을까요? 고기를 구울 때는 화로 테이블을 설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캠핑장 근처의 나무들은 화기가 남아있는 경우를 대비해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아이들과 함께하는 캠핑에서 아이들이 화기에 가까이 가지 않도록 주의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텐트 속에서는 랜턴 사용을 주의해야 합니다. 잠자리에 사용할 경우에는 가스나 휘발유보다는 건전지를 이용하는 랜턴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가족 사진 찍을까? 함께하는 미래를 위한 작은 관심.